안녕하세요. 무슨 아시아입니다. 우리 그래서 테톤을 또 가져오신 상태에서 테톤에서 테톤을 또 비교하면 좋겠잖아요. 자, 우리님 테톤을 볼게요. 소리가 좀 깔끔하네요. 그렇죠? 보시면 애기가 이제 낮은 속도로 이제 3단계 1, 2, 3단계에서 50% 했대요. 보시면 소리가 깔끔하죠? 깔끔한데 이제 우리에게 보내신 거예요. 제가 사실은 이걸 구동계통을 뜯어서 구리스를 넣었어요. 근데 그 전보단 날 거예요. 근데도 어떤 소리가 나냐면 뜨뜨뜨 이 소리가 나서 이제 보내시긴 하셨는데 소리를 볼게요. 뭐 까까깍 소리 나죠. 그렇죠. 같이 좀 당겨 보시겠어요? 이거 살짝 이 소리를 보시면 얘는 깔끔, 얘는 이 소리 때문에 보내셨는데 이 소리대를 잡으려면 구동계통을 다 교체해야 됩니다. 근데 이 구동계통 교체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. 적어도 4, 5만 원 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구리스만 충분히 발라놓은 건 요걸로 나간다면 요걸로 그냥 나갈 수 있겠고, 이 소리가 듣기 싫다 그러면은 예, 뭐 베어링까지 교체 안 해야 될 것 같아요. 구동계통 문제인데 얘는 좀 깔끔하게 깨끗하네요. 이 두 가지로 우리께서 우연치 않게끔 락트락스 차려갖고, 우리는 지금 어저께 제가 구리스를 바른 거에선 구리스 발라도 소리가 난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어떻게 할 건지 문자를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. 동영상 한번 참고해 주세요. 마망이 좀 아프네요. 오케이.